네, 이번에 소개할 책은 이 책입니다. 아름다운 삶, 사랑, 그리고 마무리. 헬렌 니어링이죠. 이 책은 한마디로 말하자면 죽음에 관한 교과서? 아니, 그 교과서라고 하면 안 되겠구나. 죽음에 관한 엄청난 깨달음을 주는 책입니다. 우리가 보통 탄생에는 익숙하잖아요. 태어나면 축하해 주러 가고, 물론 죽고 난 뒤에 장례식에도 참여를 하지만 왠지 슬프고 충격적이고 죽음이란 것은 부정적인 의미가 더 많죠. 근데 이 책은 삶과 죽음이 다르지 않다는 것, 한 뿌리에서 왔다는 것, 죽음은 또 새로운 삶의 시작이라는 것, 그렇게 설명할 수도 있어요. 헬렌 니어링은 스캇 니어링이라고 이 성이 같잖아요. 스캇 니어링하고 부부인데 이 조화로운 삶이라는 책으로 더 유명하죠. 사람들한테는 더 많이 알려졌습니다. 근데 스님의 그 추천 도서에는 그 조화로운 삶이 아니라 이 책이 들어와 있거든요. 왜 그랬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. 역시 스님답다, 다우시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? 조화로운 삶은 이 두 사람이 만나서 그 버몬트의 숲속에 들어가서, 이것도 좀 그런 느낌이 있긴 해요. 1900년대 초반에 미국판 나는 자연인이다. 그런데 부부가 두 명이 출연하는 거죠. 철학적으로, 종교적으로, 영적으로 매우 뛰어난 두 사람의 이야기입니다. 이 책은 헬렌이 지은 책이고요. 스캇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. 100살, 딱 100살 채워서 죽음을 스스로 맞이하게 됩니다. 음식을 끊고요. 그리고 아름답게 마무리하게 됩니다. 그 마무리하는 과정을 헬렌이 오롯이 옆에서 지켜주죠.
이 책 절반 가까이가 크리슈나 무르티와의 이야기가 있어요. 자기 어린 시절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어요. 이 헬렌은 크리슈나 무르티의 어째 보면 유일한 최초의 연인이었거든요. 이 두 사람의 크리슈나 무르티의 영향도 많이 받은 상태에서 또 스캇이라는 21살 연상이에요. 스캇이. 그 연상의 남편과 만나 그분을 또 보내는 데까지, 그리고 그 죽음에 대한 놀라운 고찰이 있는 책입니다. 저는 이 책을 여러 번 봤습니다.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. 또 보게 될 것 같고요. 절반 가까이의 크리슈나 무르티와의 그 이야기는 많이 건너뛰고 뒷부분은 더 많이 읽어봤던 것 같아요. 근데 다시 읽어보면 앞부분도 좋습니다. 처음 볼 때는 다 봐야 되겠죠. 책이 많이 낡았죠. 그만큼 손때가 많이 묻었다는 뜻이고요. 죽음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지 않을까. 너무 좋은 책이거든요. 이 책도 꼭 읽어봤으면 하는 책입니다. 죽음을 떼어놓고 삶을 말할 수가 없죠. 저도 스캇같이 아름답게 마무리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